인사하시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 가운데 또 찬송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저는 오늘 사도행전 이 장이죠. 이 장 사십이 절로 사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초대교회죠. 처음 교회의 특징, 그 특징이란 제목으로 같이 또 은혜 받는 시간 예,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단면적으로 가장 잘 보여주는 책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책이 저는 아, 그 책 중에 하나가 노인과 바다가 아닌가 싶습니다. 헤밍웨이가 쓴 그 노인과 바다가 우리의 삶의, 삶의 단면을 어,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일평생 고기를 잡는 베테랑 노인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십사 일에 걸쳐서 고기를 잡으러 바닷가에 나갔지만 한 마리도 잡지를 못하고 빈 배로 돌아오는 삶을 연속적으로 살게 돼요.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는 계속해서 바다로 고기를 잡으러 나갔잖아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십팔 피트나 되는 약 오 점 오 미터나 되는 어마어마한 큰 물고기를 만나게 되고 그 물고기를 잡는다고 사흘 동안이나 사투를 벌이다가 결국 그 물고기를 잡았어요. 그죠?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물고기가 너무 크다 보니까 자기의 배보다도 더 큰 거예요. 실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물고기를 배 옆에다가 끈으로 이렇게 묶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인데, 그런데 끝날 줄 알았더니 제이 라운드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아무래도 피냄새가 나다 보니까 그 주위에 뭐가 몰려들어요? 상어떼들이 이제 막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다시 또 이제는 자기가 잡은 그 물고기를, 목숨을 걸고 잡은 그 물고기를 이제는 또 지키기 위해서 또 사투를 벌이면서 상어떼들과 전쟁을 치르며 그는 항구로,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렇게 그가 집으로 항구로 돌아와서 나서 보니까 결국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신이 온몸을 다해서 지키고 최선을 다해서 그저 싸웠던 그 물고기가 결국 뼈만 앙상하게 남아버리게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렇게 잡으려고 사실은 안간힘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는 것들, 또 우리가 그렇게 지키려고 몸부림치며, 어, 살아가는 것들이 내가 이것만큼은 도저히 내려놓을 수 없다고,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사는 삶은 우리가 붙잡으려고 하고 지키려고 하고 우리가 해보려고 하는 것들이 어쩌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그것들로 인하여 때로는 더 실망을 하고 또 좌절하고 때로는 낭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결국 우리가 뭘 깨닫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뜻하는 대로, 그죠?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부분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죠. 사십사 절, 사십오 절입니다. 시작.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이 성령 충만해진 초대교회 처음교회는 우리가 지난주에 본, 본 것처럼 한순간에 남자 성도만 삼천 명이 회개함으로 주께로 돌아오는 엄청난 대형교회가 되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놀라운 사실은 이 초대교회인 처음교회 공동체의 특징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 특징이 이 성경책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성령으로 시작된 처음교회인 초대교회의 그 특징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것은 이 시대의 교회로 부름을 받은 우리 교회들이 따라가야 할 방향성과 모델을 제시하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영원토록 붙잡아야 할 기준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더욱 우리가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초대교회에 나타나는 모습들이, 우리가 읽은 본문들이 지금 현 시대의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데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다시 말하면 왜 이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을 때 이루어졌던 아름다운 공동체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변질되어지고 깨어져 버렸는지 우리는 궁금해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초대교회와 처음교회가 가졌던 특징이 무엇인지를 오늘은 두 가지만 먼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뭐냐면 이 초대교회와 처음교회의 특징은 유무상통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사십사 절입니다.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그죠? 유무상통한 삶을 살았다라고 말해요.
오늘 말씀대로 보니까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라고 말하죠. 더 쉽게 말하면 네 것 내 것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 것이라는 개념으로 바뀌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음에 오겠지만 사 장 삼십이 절에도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참 이상하죠? 성령님이 역사하시니까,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니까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변화되어짐에 제일 먼저 나타나는 삶의 특징이 뭐를 기록하고 있어요? 물건에 대한 자기 소유의 개념에서 그 물건에 대한 공유의 개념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성경이 제일 먼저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의 개념으로 그들의 생각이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성령으로 인도되어진 삶은 너무나 강력한 거 아닙니까? 그 결과로 오늘 본문을 보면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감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요, 칭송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지? 사실은 그 마음 속에는 나도 그 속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있다라는 거죠. 우리 남성분들이 그 많이 보는 뭐 티비 프로그램 중에 어 뭐 자연에서 사는 뭐 그런 프로그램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왜냐하면 거기에 우리의 로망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많이 좋아한다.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면서 칭송할 수밖에 없는 것은 나도 그 속에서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엔터테인먼트로 프로그램으로 치장하지 않아도 성령님으로 시작된 처음교회는요, 날마다 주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공동체가 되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가능케 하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바로 성령님께서 그렇게 주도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께서는요, 그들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떠오르게 해주세요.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결국 그들은 모일 때마다 그들의 모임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거예요. 그들은 앉으라서나 주님 얘기하느냐고 너무 바쁜 거예요. 주님에 대해서 서로 배우고 주님에 대한 은혜를 서로 나누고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대화의 모든 포커스는 오직 예수에게로 가는 거예요.
내 자랑이 아니고요. 내가 뭐 어떨까가 아니라 오직 주님이 그들의 대화의 중심이 되어져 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이 그토록 사랑하는 예수님이 어떠한 삶을 사는지를 배우게 되다 보니까 아, 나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다. 그런 마음들이 그들에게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바로 예수님이 먼저 본을 보여주신 삶이 유무상통의 삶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삶을 보면서 그들도 예수님처럼 그 삶을 따라하게 된 것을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 것이 얼마나 중요한 세상이에요. 내 것이 얼마나 값집니까? 우리가 이것을 장만하고 이것을 갖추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와 노력을 기울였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하물며 주의 종으로 부름을 받은 사역자들조차도요, 유무상통의 삶을 산다는 건, 지금 그렇게 삶을 산다는 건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이거든요. 여러분, 그렇다고 내가 할 수 없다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 기록되어진 것은 아니잖아요. 이 말씀은 당시에 그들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못한다고 이 처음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정신까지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분명히 그 초대교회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뭐라고요? 오직 한 가지인데 오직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 안에 은혜가 흘러넘쳐야 되는 거예요. 그 은혜가 흘러넘치려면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대화의 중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이름을 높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그 안에서 모든 것이 내려놓을 수 있고 하나 될 수 있는 힘이 생겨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서로 오직 예수의 삶을 살 때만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그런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꿈을 꾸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처음 교회의 특징은 또 한 가지 무엇인가, 오늘 본문을 보면 나눔의 삶을 살았다라고 말하거든요. 우리 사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사십오 절입니다. 시작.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여러분, 이 시대에 가장 지키고 싶어하는 것이 뭐죠? 우리가 보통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예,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만큼 돈의 위력이 강한 것 다 알고 있어요.
사실 돈 때문에 얼마나 많은 관계의 장벽들이 부딪히고 그것이 심지어는 가까운 부자지간에도 형제지간일지라도 여지없이 무너뜨릴 정도로 이 돈의 위력은 정말 대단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동산이든 부동산이든 어떻게든 간에 축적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 현실의 삶이고 실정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초대교회와 처음교회를 보면 반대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렇게 애지중지하며 모았던 그 재산, 자기가 목숨 걸고 지키려고 했던 소유를 오히려 오늘 본문을 보면 팔았다라고 말해요. 팔았다. 여러분, 그래요. 성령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전 존재를 변화시키는 분이세요. 우리 속에 점점 예수님만으로 가득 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세상에 물들었던 우리의 가치관을 다시 주님으로 새롭게 바꾸시는 분이 저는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령 충만해진 이 초대교회는 세상은 알지도 못하고 세상은 이해할 수도 없는 삶으로 나아갔잖아요. 그렇게 만드셨잖아요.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꿔버리신 거죠. 자신이 가장 지켜왔던 귀한 것들을 팔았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팔았다고 말합니까? 오늘 성경을 보면 나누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 팔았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것은, 깊은 것은 몰라도 한 가지는 깨달아요. 아, 그렇구나. 성령이 충만한 삶은 나누는 삶이구나. 소유하는 삶이 아니라 성령이 충만한 삶은 나누는 삶이구나. 아, 성령 충만한 교회는 이제 보니까 나누어주는 교회구나. 자기 것으로 움켜쥐고 더 웅장하고 더 화려하게 그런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나누어주는 교회가 이 시대의 진짜 교회구나. 그래서 우리를 깨닫게 해준 거죠. 여러분, 그들은요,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팔았습니다. 왜요? 나누어주기 위해서. 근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더 말씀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줘. 그냥 무작정 나눠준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상황과 형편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 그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그 필요에 따라서 나눠줬다는 거예요. 그 말이 뭡니까? 여러분, 성령님은요, 우리로 하여금 각 사람의 필요를 보게 하시는 분이라.
이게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니죠. 각 사람의 필요를 보려면요, 그 사람을 향한 관심이 있어야 돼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분을 향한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니까 그들의 변화와 삶이 성령께서 보이게 하시는 거죠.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살다가 보면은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지금 그분이 무엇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아파하는지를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근데 성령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기도를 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필요가 보이게 하는 거죠. 여러분, 그것을 성경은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그러죠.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말하고 다른 말로 표현하면 긍휼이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이 긍휼을 영어로는 compassion이라고 그러잖아요. 제가 이 원어를 너무 좋아해요. 이 원어가 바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움직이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자궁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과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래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compassion, 긍휼이거든요. 이 긍휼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니까, 그죠? 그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고 그들의 필요를 보게 되고 그들의 필요에 따라 나눌 수 있게 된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주님의 긍휼의 마음이 움직인다는 것은요, 우리가 세상의 그 어떤 고통도 아픔도 살다 보면 얼마나 상처를 받고 또 외로움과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이 찾아옵니까? 그런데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compassion, σπλαγχνίζομαι, 그 놀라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compassion이 뭡니까? 함께 고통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혼자 갖고 있는지 아셨죠? 아니라요. 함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고통을 받으시겠다는 거죠. 이 긍휼을 가장 깊이 있게 실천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찬양을 불렀었죠. 제가 한번 불러드립니다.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란 찬양이 있죠. 가사가 이런 내용이에요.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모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인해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께 만세 우리 주 하나님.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싶으셔서 우리의 고통을 함께 짊어지시려고 우리의 아픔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 오신 사건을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말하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낮고 낮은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셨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무감각하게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나와 무관한 사건인 양 절대로 방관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할 일이 없어서 뭐 시간을 때우려고 마지못해서 아니면 재미난 일을 만들려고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사실은 창세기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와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리고 원수 마귀는 그 죄로 세상을 다스리잖아요. 에베소서의 말씀대로 어둠의 세상 주관자가 되었고 하늘의 악한 영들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달콤한 죄의 유혹에 질질 끌려다니며 그를 죄의 종노릇 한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 힘으로는 그 죄의 권세에서 벗어날 길도 재간도 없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사망의 권세에, 사망의 고통에 매여버린 자가 되어버려서 로마서의 말씀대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된 우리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우리는 죄 가운데 출생해서 죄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살다가 우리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었잖아요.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아담과 하와의 타락 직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 나오잖아요. 다른 말씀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을 여자의 후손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말씀의 약속대로 우리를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고통에서 건지시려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친히 고통을 담당하시려고 하늘 보좌 위에서 가만히 보고 계실 수가 없어서 컴패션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 우리 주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긍휼의 마음, 이 마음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긍휼의 마음이 이제는 우리에게 부어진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부어진 거죠. 이제 우리가 그 긍휼의 눈이 여러분 열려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긍휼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기적을 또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어보죠. 한 축구 선수가 이렇게 간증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다른 많은 것들을 가진 사람과, 하나님도 가지고 다른 많은 것들을 가진 사람과 하나님만 가진 사람, 하나님과 다른 많은 것들을 가진 사람이 오직 하나님만 가진 사람보다 결코 더 많은 것을 가졌다고 말할 수 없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도 가지고 또 다른 것도 가지면 좋다고 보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가진 것이 모든 것을 가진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초대교회는 유무상통한 삶과 나눔의 삶을